우리 국민은 남성과 여성에 관계없이 위기 상황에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경찰 공무원의 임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치안 활동 시에 제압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체력 검정 등은 성비를 맞추겠다는 정치적인 목적 등을 기반으로 자격 조건을 둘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치안 업무 수행 능력을 확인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네, 최근 인천과 양평 등지에서 경찰 공무원의 직무수행 과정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경찰 공무원의 치안 업무 수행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많습니다. 이미 경찰청장이 국민들께 심려를 끼친 부분에 대해서 사과했지만 논란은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 공무원의 직무수행은 치안 업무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지만 국민들은 최일선에 투입되는 경찰 공무원들이 치안 업무에 있어서 최소한의 제압 능력을 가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총기나 방어용 호신장비 사용 등 개인의 자력구제 행위를 엄격하게 통제하는 우리 치안 시스템 하에서는 경찰 공무원이 최일선에서 엄격한 법 집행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은 2023년부터 남녀 성별과 관계없이 통합 선발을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남성과 여성에 관계없이 위기 상황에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경찰 공무원의 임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치안 활동 시에 제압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체력 검정 등은 성비를 맞추겠다는 정치적인 목적 등을 기반으로 자격 조건을 둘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치안 업무 수행 능력을 확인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지방의원에게 최소한의 의정활동 능력을 측정하고 교육하겠다는 공직후보자 기초자격시험의 취지와 마찬가지로 경찰 공무원의 임용 과정에서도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경찰 공무원의 치안 업무 수행에 있어 테이저건과 같은 비살상 진압무기의 활용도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는 현장 업무에 투입되는 경찰 공무원이 충분한 훈련을 통해 진압무기 사용의 숙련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테이저 카트리지의 가격에 대해 부담을 느끼지 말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온전히 지킬 수 있을 만큼의 훈련과 사용에 필요한 만큼 예산을 올리십시오. 그리고 비살상 진압무기의 활용 재량 범위를 경찰 공무원에게 더 넓게 허용하십시오. 예산 아낀다고 경찰 공무원들이 위험에 빠져서도 안 되며 충분한 훈련 없이 현장에 투입되어서도 안 됩니다. 아껴야 할 것은 예산이 아니라 국민의 생명입니다. 긴박한 현장에서 항상 경찰 공무원이 현행범의 인권이 아닌 본인과 위험에 빠진 시민의 입장에서 진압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경찰은 높은 범죄 검거율과 뛰어난 치안 및 경비 활동 등으로 대한민국에 꾸준하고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여 직무에 앞으로도 정진해 주십시오.